오, 저 글라스 유리 있는. 지금 저희 쪽에서 반대편이 건너편이 저거 아니야? 잔디 있는 그쪽 아니에요?
아니요, 요쪽이 외야고 여기가 1루, 저 반대편이 3루.
아, 아하. 오, 독수리.
제 월미도 갔다는 그거 불꽃놀이.
<laughs> 아, 그러네. 아, 불꽃놀이를 왜 저렇게 해놨어? 와, 여기 한화생명이 메인인갑네. 그러게.
얍얍.
한화생명 볼파크, 한화생명 게이트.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가면은 여기가 스카이버스
저기 굿즈샵이구나. 와, 아, 실내가 엄청 넓네 거기보다. 우와, 야, 저희 3루 쪽이라서 3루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119고요. 이야, 요아정도 있고 쩐다잉. 우와. 번쩍번쩍하네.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에서는 신팬 여러분 환영합니다. 기념하기 위한 특별한 시구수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2연병의 전의 국가본부 이희건 차관
아, 리그 시작부터 뭔 일이여. 엄상백이 뭐하냐.
달리지도 않겠네.
1회 끝나고 이제 저녁 먹으러 갑니다잉. 식당이 와, 우와, 아, 여기도 좋은데? 뭐야, 여기 좋은데? 연돈 볼카츠. 오, 씻는 곳. 아, 전광판이 좋으니까 더 좋네.
더그아웃? 불펜? 아하.
2층이 원정팀, 1층이 우리.
아하. 여기 불펜. 여기는 더그아웃. 어머나? 아.
와, 안 맞아서 다행이다.
두 번 떨어졌네 저기.
어.
잘 안 보여, 잘 안 보여, 잘 안 보여, 잘 안 보여, 잘 안 보여. 아. 아, 똑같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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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다. 와. 에이. 아. 하, 하, 둘, 내 사랑 이글스 강한화. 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아침에 갑자기.
갑자기 말로가 돼버렸어. 이야. 어휴, 무서워라. 주자 만루 투아웃 원 스트라이크 원볼. 오케이. 삼진 삼진.
예. 김서현, 김서현, 김서현. 최강한화 우리가 최강한화 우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8회 말 황영욱부터 시작. 황영무 잘한다. 이번 공격만 막으면 끝난다잉. 볼 투 스트라이크 원아웃. 주자 2, 3루 원아웃인데 공이 저쪽 벽에 맞아서 다행이지. 아니었으면 홈런이었다 이거. 오케이. 아, 뭐 파울 몇 개째야. 그렇지. 와. 독수리 불쇼. 아이고 피곤하다. 아이고 피곤하다. 아이고 피곤하다.